세기의 만남이라 불리는 미중 정상회담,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이 이번 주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APEC 정상회의 기간에 경주가 아닌 부산에서 만날 가능성이 긴급히 전해졌다. 두 정상이 만날 장소로 거론되는 곳은 나래마루, 부산 김해국제공항 공군기지 내 접견장으로 이천오 년 APEC 당시 조성됐으며 일반 청사와 달리 군공항 안에 위치해 있다. 활주로 안에서 바로 진입 가능하고 최고 수준의 경호, 보안을 받을 수 있다. 두 정상의 일정은 트럼프 대통령은 이십구 일 방한, 삼십 일 귀국, 시진핑 주석은 삼십 일 방한, 십일월 일 일 귀국 예정으로 알려졌다. 짧은 일정 속에서 양국 전용기가 모두 착륙 가능한 김해공항이 결국 경호 보안 동선 시간 모든 조건에서 경주보다 유리했던 것으로 보인다. 이번 회담은 트럼프 이 기 출범 이후 두 정상의 첫 대면이다. 무역 희토류를 둘러싼 미중의 강대강 갈등 속에서 혹시 부산 합의가 나오진 않을까. 전 세계가 상당히 주목하고 있는 상황이다. 다만 트럼프가 APEC 본회의에는 불참할 가능성이 높다고 알려진다. 그럼 대한민국은? 한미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 쟁점, 한미 관세 협상 미타결, 원화 가치까지 흔들리는 지금 시점에서 이번 트럼프의 방한은 한미 관계의 백 년 대계를 결정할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으로 전망된다. 트럼프의 동선은 늘 전략적이고 그의 입장은 언제나 명확하고 단호하다. 이번 부산 회담은 단순한 외교 이벤트가 아닌 글로벌 경제 질서의 최대 분기점이 될 것이다. 댓글로 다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